일월 육일 코나아이 차트 분석합니다. 예, 이재명, 이재명 관련주죠. 예, 이제 코나아이는 예, 당분간 조정입니다. 여기가 꼭지입니다. 여기 어깨입니다. 헤드앤숄더. 자, 장대 음봉, 예, 만들어지면 다음날도 장대 음봉입니다. 여기 육십일선 이만, 한 이만 팔백 원, 이만 천 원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예, 내려오는 거예요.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. 지금 뭐 체포가 쉽지 않은 문제도 있고, 예, 오히려 지금 야당이 비판, 예, 예, 지금 여당 쪽에 의해서 비판받고 있죠. 내란이라고 내란, 내란, 내란 선동했으면서 왜 내란죄를 빼냐. 뭐 그거 때문에 지금 약간 수세에 몰리는 모습입니다. 민주당에서 왜 내란죄를 뺐을까요? 내란이 아니어서 내란죄를 뺀 게 아니에요. 내란죄를 적용하면은 이게 그 심리가 오래 걸리고 그렇게 되면 이재명 씨가 그 안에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내란죄를 뺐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예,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윤석열이, 예, 윤석열 대통령을 참, 예, 그 대통령 권좌에서 끌어내리기가 예, 쉽지 않습니다. 지금. 음. 예, 힘겨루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코나아이도 내려가고 지금 정치 테마주가 다 힘을 못 쓰고 있죠. 코나아이 내려갑니다. 얼마까지요? 예, 이만, 이만 천 원까지 내려갑니다. 이상입니다.